많은 손님들 중에서도 이분은 아주 특별하고도 대단한 손님.
사장 어디 갔어? 사장 나오라 그래! 사장 나와!
이른바 진상 손님입니다.
네가 사장이야? 에? 음식 장사하는 놈이 음식을 이따위로?
그런데 이 사장님,
야, 이 새끼야, 짜다고 짜!
어쩌면 이 순간을 기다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많이 다칠수록 늘어나는 게 있기 때문이죠.
고마워요. 매번.
아, 아닙니다, 사장님. 아, 저런 손님 그 사장님이 혼자 감당하시기 너무 힘드시죠.
이거 치료비 하세요. 그리고 월급도 좀 더 넣었어요.
아, 아, 고맙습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가짜 사장 노릇으로 더욱 넉넉해진 월급날.
여기 있습니다.
아, 뭐해? 아, 얼른 와서 골라봐.
좀 전에 있었던 그의 순환은 모두 이 사람을 위한 것.
아빠가 진짜 멋쟁이시네요.
아, <laughs> 사실은 제 안사람입니다. 아니, 좀 제가 좀 나이 차이가 좀 납니다.
어머, 죄송해요. 어, 어쨌든 사장 능력 있으시다.
아, <laughs>
전 아무거나 다 좋으니까 당신이 골라줘요.
아 그래? 아, 그럼 어, 이 세 개랑 어 그리고 요거하고 요것도 좀 같이 좀 주세요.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하지만 선물 받는 아내 선영 씨의 표정은 밝지가 않습니다.
선영아, 자, 먼저 들어가. 집으로 곧장 가고.
여보, 이런 거 그만 좀 사고.
아, 왜 이래? 이게 다 당신 위해서 하는 일이잖아. 그래, 얼른 가. 당신 저 집으로 곧장 가.
식당 일을 하며 받은 월급을 몽땅 어린 아내에게 쓰는 재영 씨. 그에겐 아직 오늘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잠시 후 그가 도착한 곳은 한 가정집. 여기에 오기까지는 늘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 아 예.
어, 왔어요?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이곳이야말로 그가 가족들의 생계비를 벌어야 할 또 다른 일터. 자신의 정체를 숨긴 채 재영 씨를 맞이한 여인은 누구미요? 저 집안에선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능력 좋은 가장이고 싶었던 한 남자의 위험한 연극이 지금 시작됩니다.
찾아오는 손님도 떠만 저녁 무렵 동네의 한 금은방에 선영 씨가 나타납니다.
뭐 어떻게 찾으시는 보석이라도 있으세요?
저 이것들을 좀 팔고 싶은데요.
아이고.
얼마나 주실 수 있는지.
선영 씨가 내놓은 건 남편이 진상 손님을 몸으로 막아가며 번 돈으로 사준 그 보석들.
어, 어.
혹시 급하게 돈이 필요한 일이라도 생긴 걸까요?
삼백만 원. 내가 진짜 많이 쳐드린 거야.
에이, 사장님, 이거 구입한 지 한 달밖에 안 됐고 한 번도 착용 안 했는데 좀만 더 주세요. 네?
아니 이게, 아 이게 안 되는 건. 에이 뭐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자, 십오만 원. And 이게 내가 손해.
아유, 알았어요, 알았어요.
응?
수고하세요.
어, 흥정 솜씨를 보니 처음은 아닌 것 같은데 남편이 알면 섭섭하겠습니다. 그날 밤,
나왔어.
왔어요?
응. 지호는 자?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
오늘도 거길 간 거예요?
아, 그렇지 뭐. 아, 저기 이거 목걸이랑 그리고 반지 몇 개랑 그리고 당신 생활비.
아, 벌써 한 달이 지나 월급날이었군요.
이렇게나 많이요?
응.
잘 쓸게요.
그래. 아, 그리고 나 내일 좀, 좀 일찍 나가야 돼. 그래서 좀 먼저 들어가 잘게. 좀 피곤하기도 하고. 이제.
여보,
응?
더 이상 보석 이런 거 사지 말고 당신 그 일도 안 하면 안 돼요? 나도 일자리 한번 알아보면.
무슨 일자리?
그만두었으면 하는 아내의 말에 평소 다정하던 재영 씨의 표정이 차갑게 변합니다.
당신이 기술이 있어, 경력이 있어.
그래도 좀 알아보면.
이럴 때 아내를 단념시키는 방법 또한 잘 알고 있었죠.
당신이 정말로 날 돕고 싶다면 나와 같이 거기 가는 거 어때?
그, 그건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내가 하자는 대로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알았어? 나 혼자 잘게.
같이 할 수도 말릴 수도 없는 남편의 일. 이건 예전 선영 씨가 꿈꾸던 결혼 생활이 아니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칠 년 전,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나왔습니다.
이때 선영 씨는 먹고 사는 문제가 전부인 가난한 청춘이었습니다.
야야야야, 저 아저씨 또 왔다. 부자 아저씨.
그런 그녀에게 어느 날 문득 다가온 아버지 같은 한 남자.
주문하시겠어요?
아, 예. 저는 그 아메리카노 한 잔 주시고요. 아, 그리고 두 사람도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하나 시키세요. 제가 사드릴게요.
어, 오늘도요? <laughs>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네.
근데요, 저희가 딸 같아서 이렇게 잘 챙겨주시는 거죠. 그쵸?
네? 아, 딸이라뇨. 아, 나, 나 이러면서 지금 총각인데. 아, 아, 내가 이렇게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네.
아, 아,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오빠.
선영 씨에게 첫눈에 반해버린 재영 씨는 어떻게든 오빠처럼 보이고 싶었고 몇 달 후
선영아!
그의 바람은 이루어졌지요. 아빠가 있으면 이런 기분일까요?
어? 아, 좀 천천히 먹어. 아, 그래도 체하겠다. 어, 물, 물, 물 먹어.
따뜻하고 다정한 보살핌에 나이 차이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아르바이트 때문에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 먹었어.
아이고, 참. 저, 선영아. 아, 이제 고생 그만하고. 야, 오빠한테 와라.
오빠 지금 프로포즈 하는 거야? 나 김밥 먹는데? 헐.
어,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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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그, 야, 내가 그럼 저 취소할게, 취소. 내가 정식으로 날짜 잡아서 내가 다시 할게, 다시. 어? 정식으로.
아니야, 농담이야.
선영 씨에겐 꿈만 같았던 가족이란 존재.
아이, 아이, 아이.
하지만 결혼을 하고 보니 그때부터 삶은 부부 앞에 냉혹한 현실로 던져졌습니다.
죄송해요. 저도 버틸 만큼 버텨봤지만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아닙니다, 사장님. 그동안 여러모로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혹시 다시 가게 시작하면 꼭 연락드릴게요.
사실 재영 씨는 평생 일정한 직업을 가져본 적이 없었고 나이가 들수록 불안정한 생활은 더 자주 반복됐습니다.
아, 여보세요? 아, 예, 접니다. 아, 저기, 혹시 좀 지금 가봐도 되겠습니까? 네? 아, 아, 예, 예. 아, 그럼 제가 바로 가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잠시 후 사방이 어두워지고 재영 씨가 도착한 곳은 아내 선영 씨가 그토록 말리고 두려워했던 그 집이었습니다.
아, 오셨어요?
아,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요.
어, 이, 이게 뭔가요?
아, 오늘은 의외로 많이들 오셨어요. 서로 알려주면 곤란하잖아요.
아, 그렇죠. 예. 아, 이거 쓰면 됩니까?
예.
예. 아, 참.
어우, 잘 어울리시네요.
아, 아 그래요?
<laughs> 들어가시죠.
아, 예. 예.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는 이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한 재영 씨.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비밀스럽고 위험하지만은 재영 씨는 좀 더 적극적으로 이 일을 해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네.
아, 저기.
예.
근데 이거 계속 하시려면 아내분도 같이 하는 게 제일 좋아요. 한번 데려오세요.
아, 저희 집사람이요? 안 그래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요. 잘 설득해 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가세요.
예, 예, 계세요. 예.
이날 재영 씨는 그동안 망설였던 계획을 실행해보기로 했는데요.
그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 어? 처음이야. 뭐든 다 어려운 거지. 근데 몇 번 하다 보면 당신도 금세 익숙해질 거야.
여보, 난...
아, 좀 이 지호 좀.
어린 자식을 내세워 아내를 설득하기 시작한 재영 씨.
아, 우리 좀 지호를 좀 생각해봐. 그동안 편하게 산 게 뭐 때문인데. 어? 근데 이제 와서 못하겠다고?
아니, 지호를 위해서라도 더 이상은 하지 마요, 네?
아들 때문에 못하겠다는 그 일은 대체 무엇일까요?
칠 년 전 한 가게에서 일하는 을 보고 첫눈에 반한 은 적극적인 구애 끝에 스무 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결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은 직장을 잃고 경제적으로 궁핍한 상황에 처하게 되자 결국 자신의 비밀 아르바이트에 아내를 끌어들이게 되었고 그 후 아내의 심경에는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결국 남편의 설득에 못 이겨 이곳에 온 선영 씨.
야, 선영아! 아, 거기서!
그녀는 왜 이토록 놀란 것일까요? 하지만 더 이상 되돌릴 수는 없는 일.
저기, 선영아, 조금만 참어. 어? 이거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야. 선영아, 그 오빠가 생각해봤는데, 음, 우리 여행 가자.
네?
여행 가자. 어? 이번에는 우리 지호 저 딴 데다 맡기고 우리 둘이서만 가는 거야. 어? 아, 선영아, 가자. 어? 어, 진짜? 진짜지?
그날 이후 선영 씨는 좀 달라졌습니다.
어, 어, 얼마만이야.
잘 지냈어? 음, 너무 오랜만이야. <laughs>
하지만 그 누구도 그녀의 변화를 눈치채기는 어려웠죠.
요즘 아저씨랑은 어때? 여전히 봄날이냐?
그렇지 뭐.
뭐야? 근데 표정이 왜 그래? 그게 행복해서 죽을 것 같다는 얼굴이야?
몰라. 요즘 내가 생각이 좀 많아. 이대로 계속 남편만 바라보고 살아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게 무슨 말이야? 무슨 일 있어?
아니, 그냥.
단단할 것 같았던 가정이란 울타리가 조금씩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남편과 아들을 두고 오늘도 집을 나서는 선영 씨.
여보, 저 좀 나갔다 올게요.
어?
점심 잘 챙겨 먹어요.
아, 그래, 알았어. 걱정하지 말고 얼른 다녀오셔. 어? 지호야, 엄마 빠이빠이. 엄마 빠이빠이.
며칠 후면 떠날 여행을 앞두고 그녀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마침내 여행 날 아침이 됐습니다.
자, 우리 지호 슈퍼.
아들은 친구가 돌봐주기로 했는데요.
진짜 고마워. 지호, 빠이빠이. 엄마, 아빠 얼른 갔다 올게.
지호야, 이모 말 잘 듣고 있어야 돼. 응? 아빠가 두 밤 자고 나면은 우리 지호 이따만한 선물 사다 줄게. 어? 파이팅! 파이팅! <laughs>
걱정하지 말고 잘 다녀와.
아, 고맙습니다, 선희 씨.
네.
네. 지호야, 아빠 엄마 갔다 올게.
안녕.
엄마 안녕.
한, 한 세 발자국만 더.
이렇게?
하나, 둘, 셋. 어, 조금, 조금만 더. 어, 내가, 내가 했어, 됐어.
됐어?
어.
여느 커플과 다를 바 없는 행복한 여행이었습니다.
아, 이게 누구 마누라야 도대체.
같이 좀 찍지. 내 사진밖에 없겠다.
하나.
오랜만에 둘만의 시간을 보낸 부부. 이박 삼일의 일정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고
지호야, 너 저 이모 힘들게 하면 안 돼. 밥 잘 먹어야 돼.
엄마, 아빠 금방 갈게.
어.
어느덧 여행의 마지막 밤이 찾아왔습니다. 내일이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두 사람.
아, 우리 이박 삼 일 동안 진짜 즐거웠다, 그치? 응? 오빠, 내 말대로 오길 잘했지?
그래.
응. <laughs> 나 이제 돌아가면 진짜 다르게 살 거야.
여보, 우리 진짜 그럴 수 있을까?
응? 당신 나 믿어, 안 믿어?
믿어. 믿어야지.
뭐? 믿어야지? 아, 나 이 사람, 나 당신 남편이야. 여보세요, 여기 이 여자가 내 마누라 맞나요? <laughs> 여보, 사랑해. 아, 근데 아, 피곤하다. 우리 얼른 먹고 들어가서 자자. 어?
어, 잠깐만.
왜, 왜?
남편 모르게 선영 씨는 눈물을 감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 손님, 손님 무슨 일입니까?
강도가 들었어요.
남편이 칼에 찔렸어요.
아니, 호텔방에 강도라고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손님, 정신 차리세요, 손님! 아, 손님!
흉기에 찔린 재영 씨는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옮겨졌고 곧바로 신고를 받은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저, 그러니까 부인께서는 강도를 직접 보지 못하신 거죠?
네. 일어나 보니까 남편이...
그러니까 두 시간 전 그녀를 깨운 건 남편이었다고 합니다.
여보! 여보, 왜 이래요? 어, 어떡해. 여보! 아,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응급처치를 받은 남편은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과다출혈로 사망하였습니다. 그런데 사건 현장에서 범행 도구로 사용했던 칼이 발견되면서 아내는 순식간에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되었습니다. 그리고 사건 발생 네 시간 후 검거된 범인이 범행을 자백하면서 이 사건의 놀라운 전말이 밝혀지게 됩니다.
사랑으로 극복할 수 있는 건 나이 차이 정도였을까요? 결혼 후 두 사람은 곧 먹고 사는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여보! 아, 당신 지금 뭐해? 아, 지금 배고파서 울고 있잖아.
분유가 다 떨어졌어요.
뭐?
어떡해요. 당장 생활비도 없는데.
여태 자기 한 몸 겨우 건사하며 살아온 두 사람.
아, 다른 것도 사다 놓은 건 없어?
없어요.
이제야 부모란 이름의 무게를 알게 됐지만
여보! 여보 어디 가요?
아, 몰라.
그렇다고 뾰족한 방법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초조해진 박재형은 큰 돈을 만질 수 있다는 뜻밖의 방법을 알게 되는데요. 여태 자기 한 몸 겨우 건사하며 살아온 두 사람.
아, 다른 것도 사다 놓은 건 없어?
없어요.
이제야 부모란 이름의 무게를 알게 됐지만
여보! 여보 어디 가요?
아, 몰라.
그렇다고 뾰족한 방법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초조해진 박재형은 큰 돈을 만질 수 있다는 뜻밖의 방법을 알게 되는데요.
이쪽은 장애 등급 삼 등급 삼천.
그렇게 발을 들여놓게 된 보험 사기의 세계. 강도를 당하거나 다친 것처럼 꾸며서 보험금을 받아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난 뒤 그의 위험한 연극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그 수법은 더욱 대담하고 다양해졌는데요.
이러다 들키면 어떡해요?
아, 들키긴 왜 들켜?
이거 우리가 몰래 내다 팔고 그리고 분실 신고해서 보험금 타고 이거야말로 일석이조잖아. 그리고 요즘에는 이 상해보험만 계속 타면 그게 더 위험한 거야.
보험 사기로 얻은 안락한 삶은 보험회사의 의심이 시작되면서 위기를 맞았고 고심 끝에 그에게 여행자 보험과 상해보험을 가입하고 떠난 여행에서 남편은 마지막 연극을 시도합니다.
선영아, 아 빨리 와. 오빠 기다리잖아. 아 우리 빨리 하자. 어? 선영아, 너 저 일 끝나면 너 신고 잘해야 돼. 알지? 오늘 빨리 와, 빨리.
겁만 먹지 말고 침착하면 잘 될 거라 생각했다는 아내.
어?
하지만 강도로 위장하기 위해 남편을 찌르는 건 못할 짓이었습니다.
아,
난 도저히 못하겠어요. 안 돼요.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우리 그동안 연습 많이 했잖아. 어? 아이, 선영아, 그냥 살짝만 찌르면 돼. 살짝. 아, 아, 이리 와봐. 내가, 내가 도와줄게. 자, 잡아봐. 잡아봐. 빨리. 그냥 살짝만 찌르는 거야, 살짝. 오빠, 오빠 걱정 안 해도 돼. 자, 자. 아, 힘 좀 빼고 그냥 이렇게 그냥 살짝만 오면 된다고. 살.
여보!
보험 사기로 생활하던 부부는 자작극을 실행하는 도중에 아내가 심하게 찌르지 못하자 남편이 더 세게 찌를 것을 재촉하였고 그 과정에서 남편은 과다출혈로 숨지게 된 것입니다. 이에 재판부는 사람이 사망하였다는 결과를 중시할 것인지 아니면 세상에 아무도 돌봐줄 사람이 없는 홀로 남겨질 아이를 고려할 것인지 사이에 고민을 하게 되었고, 결국 재판부는 홀로 남겨질 아이를 고려하여 항소심에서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을 선고하는 매우 이례적인 판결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시작하고 아내가 동조한 부부의 연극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당신이 시켜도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우리 지호하고 나 이제 당신 없이 어떻게 살아.
엄마 울지 마.
비록 몸은 풀려났지만 잘못된 판단으로 가해자가 된 아내의 삶은 앞으로 살아가는 내내 감옥이고 지옥이겠지요.